사랑하는 가족 여러분, 오늘 목요일 아침 예배 아버지 앞에 올려드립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예배 흠향하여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시편 칠십육 편입니다. 하나님은 유다에 알려지셨으며 그의 이름이 이스라엘에 크시도다. 그의 장막은 살렘에 있으며 그의 처소는 시온에 있도다. 거기에서 그가 화살과 방패와 칼과 전쟁을 없이 하셨도다. 주는 약탈한 산에서 영화로우시며 존귀하시도다. 마음이 강한 자도 가진 것을 빼앗기고 잠에 빠질 것이며 장사들도 모두 그들에게 도움을 줄 손을 만날 수 없도다. 야곱의 하나님이여, 주께서 꾸짖으심에 병거와 말이 다 깊이 잠들었나이다. 주께서는 경외 받을 이시니 주께서 한번 노하실 때에 누가 주의 목전에 서리이까? 주께서 하늘에서 판결을 선포하심에 땅이 두려워 잠잠하였나니 곧 하나님이 땅의 모든 온유한 자를 구원하시려고 심판하러 일어나신 때에로다. 진실로 사람의 노여움은 주를 찬송하게 될 것이요 그 남은 노여움은 주께서 금하시리이다. 너희는 여호와 너희 하나님께 서원하고 갚으라. 사방에 있는 모든 사람도 마땅히 경외할 이에게 예물을 드릴지로다. 그가 고관들의 길을 꺾으시리니 그는 세상의 왕들에게 두려움이시로다. 아멘. 사랑하는 가족 여러분, 오늘 시편 칠십육 편은 바로 전쟁을 많이 치르면서 굉장히 위축됐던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마치 하나님을 팔짱을 끼고 혹은 그 손을 가리워서 우리에게 전혀 관심이 없는 것처럼 느껴져서 잔뜩 하나님께 부르짖었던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호와께서 한번 꾸짖으시면 그 강했던 사람들도 저 적군들도 다 무력해지는구나 하는 것을 체험하면서 쓴 시입니다. 우리는 이 세상을 살면서 전쟁터 같다고 표현합니다. 눈에 보이는 무기는 없지만 이 참 보이지 않는 전쟁이 더 크지요. 그때 나와 함께 계시는 만군의 하나님이 얼마나 크신지 오늘 이 말씀 통해서 누리기를 소망합니다. 다 앗수르가 오든 바벨론이 오든 이 땅의 주인은 바로 하나님이셨습니다. 일 절 보니까 하나님은 유다에 알려주셨고 그의 이름이 이스라엘에 크시도다. 하나님이 계신다. 그분의 장막은 살렘에 있다. 예루살렘을 말하는데요. 장막, 이보다 그 전에 성경은 굴이라는 뜻을 가진 단어가 쓰였습니다. 굴은 바로 뭐냐면 사자가 숨어 있는 곳이죠. 숨지 않죠. 거하는 곳이요. 사자는 그 당시에 동물의 왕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봤을 때 하나님은 모든 것의 왕이시니 그분이 거하시는 곳은 살렘이고, 그럼 그분이 거하시는 곳에 누가 함부로 할까라고 하며 그분이 화살과 방패와 칼과 전쟁을 없이 하시는 분이셨다. 아멘. 자, 볼까요? 하나님은 약탈한 산에서 사람들이 약탈한 그곳에서 영화롭고 존귀하신 분이시다. 마음이 강한 자, 여기서는 자기가 힘이 있다고 생각하는 그 강한 자들의 것을 다 빼앗고 잠에 빠지게 하실 것이다. 죽음의 잠입니다. 용사, 내가 가장 강하다라고 생각하는 그 사람들에게는 자기 팔조차 들 힘이 없게 만들 거고 그 팔조차 도와줄 사람도 없게 만들 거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육 절 말씀 보니까 야곱의 하나님이 한번 딱 꾸짖으시면 병거 말이 다 깊이 잠들었나니 주님께서 한번 노하실 때 누가 그 앞에 설 수 있겠습니까? 라고 하며 하나님을 고백하고 있어요. 여호와께서는 하늘에서 판결을 선포하시니 땅이 다 두려워 잠잠합니다. 하나님은 판결하시는 분이십니다. 세상에서 막 이렇게 저렇게 투닥하지만 그것에 대해서 재판권 우리 하나님이 갖고 계시죠. 그래서 하나님이 한번 꾸짖으신다. 마치 사자가 으르렁거릴 때 모든 것이 조용해지는 것처럼 우리 하나님의 판결은 모든 땅에 두려워 떨게 만든다. 그런데 하나님은 그때 누구를 위하여 판결하시나요? 오늘 구절 말씀 보니까 하나님의 땅의 모든 온유한 자를 구원하시려고. 이 땅의 모든 온유한 자는 하나님의 마음을 가지고 사는 자입니다. 가난한 자입니다. 무엇이요? 심령이요. 아버지 없으면 못 살아요 라고 하는 자들을 구원하시려고 일어나신다. 하나님이 하늘에서 일어나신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 크심을 정말 시인이니까 상상해 보잖아요. 우리도 상상해 대봤으면 좋겠습니다. 십 절 말씀 보니까 사람의 노여움은 주를 찬송하게 된다. 그 전에 하나님 어디 계시냐고 막 했던 원망이 이제 정말 주님의 실제를 알고 노래하게 될 것이고, 여호와 하나님께 감사하고 서원하고 갚으라. 사방에 있는 모든 사람도 마땅히 경외할 이에게 예물을 드려라. 하나님께 예물을 드려라. 하나님께 약속한 것은 갚아라. 그 예물과 갚아야 될 게 무엇일까요? 마음이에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건 마음이에요. 마음이 가난한 거, 하나님 심령이 가난한 거, 이것을 아버지 앞에 예물로 드리는 우리가 되기를 기도합니다. 그럴 때 우리 하나님은 고관들의 길을 꺾으시고 세상의 왕들이 두렵게 하는, 그들이 떨게 하는 그런 분이심을 다시 한번 마지막 말로 고백하는데요. 가족 여러분, 저는 오늘 이 말씀 보면서 어떤 말씀 떠올랐냐면 열왕기하 육 장 말씀이 떠올랐어요. 아람 군대가 이스라엘을 치겠다고 다 둘러싸고 있을 때에 그때 어느 날 사환이 일어나서 밖을 보니 저 군대가 너무나도 많고 병거와 말대가 너무너무 많은 거예요. 두려워 떨 때 엘리사가 뭐라 그랬나요? 하나님, 저의 눈을 좀 열어주십시오 라고 하니 그 사환의 눈이 열리고 바로 자기들과 함께 있는 불말, 불병거 산에 가득하여서 엘리사를 둘러 있는 것을 보게 해주셨죠. 우리는 이 세상에서 보이지 않는 싸움을 하지만 보이는 사람들이 두렵습니다. 보이는 상황이 무서워요. 그러나 우리의 영적인 눈이 뜨여서 나와 함께 계시는 보이지 않으나 나 가장 크신 하나님, 그분이 오늘 마음속으로 느껴지고 그래서 오히려 더 든든하게 살아갈 수 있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이 모든 전쟁의 왕이십니다. 전쟁에 능하신 분이십니다. 하나님을 의지하고 마음을 선물로 드리는 자에게 하나님께서는 정말 도움을 주시거든요. 오늘 어떤 순간이든지 주께 구하십시오. 아버지의 함께하심을 반드시 누리게 되실 겁니다. 그리고 경험하게 되실 겁니다. 그래서 원망은 찬송으로 바뀌게 되시는 이 목요일이 될 줄로 믿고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우리는 패배자로 있는 것이 아닙니다. 전쟁에 능하신 분, 모든 것에 위에 가장 통치자이신 분, 모두 강하다라고 하는 자들을 바로 무력하게 만드시는 분, 하나님 아버지가 함께 하시니 오늘 그 아버지를 더 많이 든든하게 의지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 아버지 하나님, 주님의 크심을 날이 갈수록 더 알고 싶습니다. 하나님, 그러하기에 저희들 주님밖에 없다고 심령이 가난한 자의 마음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주님 사랑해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